어서 오시지요. 자, 거기 자리에 한 바퀴, 자리에 한 바퀴 도셨습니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편안하게 돌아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차선우 씨가 맡은 최동윤은 범죄 검거인 이름에 빛나는 우태석을 존경했고 두 년 만에 조직책에 저출 신청을 해서 드디어 우태석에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범죄 계단을 넘나드는 나쁜 형사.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최동윤 역할을 맡은 차선우라고 합니다. 어, 제가 맡은 최동윤 역할은요, 어, 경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 형사지만 어, 우태석 팀장님을 만나서 어, 많이 닮아가고 배워가는 그런 모습이 매력적인 네, 친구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감독님이 말씀해 주시기 전까지는 사실 부담감이 없었는데 네. <laughs> 어, 네, 한번 열심히 사로잡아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저도 이번 작품이 중요한 작품이다 보니까 어, 감독님이랑 그리고 현장에서 어, 선배님 그리고 다른 배우분들과 함께 많은 대화를 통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드라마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번 작품 하게 되면서 어, 처음 이제 인사드리게 됐는데 어, 정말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촬영 중일 때나 그리고 카메라 밖에서도 선배님의 모습 하나하나 어, 많이 느끼면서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선배님의 그런 어, 가르침 덕분에 음, 저도 촬영하면서 느끼는 게 어, 많습니다. 어, 제가 드라마 안에서 어떻게 잘 표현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십니까?